뭔데 이거?
그렇게 해요.
꼬꼬까까?
잔도 좀 사주세요.
날카로운 secret 둘러싼 얘긴 베일 속에 점점 더 깊은 hush 맘을 켜놔 이제 여긴 온통 어두운 밤하늘색 그림자조차 길을 잃게 해. Oh, 넌 항상 love this game 쉽게 즐기는 가벼움일 뿐이라도 뭐 이렇게 아니 왜 커지는 heartbeat 빨라지는데 너답지 않게 heartbeat 거려
요, swag.
점점 다가오지 crazy 아찔하게 끄는
여러분을 향한 제 마음이에요.
여기 뭐
마지막 남은 순간까지 내게 맡기게
I love you.
받아들여 이제 네 맘 온통 내 모습 채워지게 꿈꿀 때조차 너를 찾게 돼.
이거 플레이백 한 번만 해주세요.
요거요. 아까 찍은 겁니다. 열심히 밀었는데
아,
다리가 2m야. 어쩔 거야. 위에 올라서도 190.
마지막 남은 순간까지 점점 다가오지 crazy 아찔하게 거는 Russian roulette.
아니야.
마지막 남은 순간까지 내게 맡기게 될 거야. 넌 달콤한 너의 Russian roulette. 이토록
빙수 빙수 빙수.
맘이
인어공주, 인어공주. 바비 인형, 바비 인형 왔어요, 바비 인형. 가볼까요?
네. Can't control. 커지는 heartbeat 빨라지는데 터질 듯한 heartbeat 키는 내가 줄게. 마지막.
Yeah. Oh gosh, 난리야. Oh gosh. 맞아, 난 좀 기분파. 금방 또 사랑에 빠져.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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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새 것만 좋아해요. 반짝거리죠. 다들 그렇잖아요. 맞죠? Peekaboo 설렐 때만 사랑이니까. 내 친구 모두 소리쳐 넌 정말 문제야. I'm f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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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e. Peeka peekaboo Peeka peekaboo 흥미는 여우 그런 나라고.
안녕하세요. 피카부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입니다.
내 맘 변해도 놀라지 말기. 혹시 끌리지 않니 그럼 excuse me. 전화해요 밤새 또 놀러가요 함께. We start again 돌진해 롤링에 블랑카. 오늘 저녁도 Let's go. 놀이터는 붐비고 지루해질 틈조차 없죠. Yeah, yeah, yeah. 빙글빙글 돌아요. 다들 똑같죠. 마침내 마주친 눈빛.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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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어디가?
자, 바로 갈게요. 바로 갈게요.
내 친구 모두 소리쳐 너 정말 문제야. I'm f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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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e.
아니 제가 앞머리 자른 이유가 좀 뭔가 스타일의 변화도 주고 싶고 뭐가 있을까 하다가 앞머리를 자르게 되었습니다. 언니 또 자르고 싶은 생각 없어요? 그때 붙였잖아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laughs> 이렇게 자연스럽게 언니 인터뷰를.
지금 머리를 해놔서 그런데 지금 상당히 되게 미러볼 같으세요.
왜? 약간 여기가 이렇게 미러볼 같은 파티 복장.
움직이는 살아있는 팡팡팡 너를 위해 준비했어.
여기.
메롱. 메롱.
메롱. 메롱 메롱 메롱.
뒤에서 계속 머리를 막 스팽글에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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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여러분, 저희 멤버들이 이렇습니다.
메롱.
메론 중독이라고. 메론.
메롱.
메론.
메롱. 메롱.
Peekaboo, peekaboo, peekaboo.
액션.
마이크 뭐예요?
인터뷰.
마이크 테스트. <laughs> 잠시만요. 아, 이거 누가 질문한 거예요? 30초 동안 예쁜 소감을 말해주세요.
네, 보여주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무슨 예쁜 소감이요? 말을 예쁘게 하라는 건가요? 말을 예쁘게 하라는 건가 보다. 어떤 소감을 말을 하면 안 되죠? 어떤 예쁜 소감이요? 그거 아닌 것 같은데?
본인이 예쁜 소감.
아니요. 아, 2017년 동안 한 해 동안 시작하면 되나요? 예쁜 소감. 예쁜 소감. 네, 2017년 한 해 동안 저희 레드벨벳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신 러비들, 그리고 저희 노래를 사랑해주신 모든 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어이가 없어.
행운의 숫자 7. 30초 동안 이번 앨범 홍보해주세요.
시작.
네, 이번 앨범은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뭐예요? 뭐예요? 잘했는데? 홍보 못했는데?
순수한 소녀같이 인사. 하나, 둘, 셋. 안녕. 갑자기? <laughs> 갑자기요? 저는 이걸 뽑겠습니다. 이 마이크는 뭐지? 제발? 30초 동안 아무 말 대잔치. 갑자기요? 갑자기 네, 아주 오늘은 눈이 아주 많이 내렸어요. 굉장히 추운데요. 그래도 불구하고 이렇게 모든 사람이 나와서 굉장히 열심히 일하고 있는 이 현장 굉장히 아름답지 않습니까? <laughs> 무슨 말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네, 저는 지금 뮤직비디오 촬영을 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맞아, 눈이 왔다 그랬잖아요. 아침에 딱 이렇게 나왔는데 온 세상이 하얀색이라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다시 들어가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고요. 굉장히 너무 아니, 중요한 말을 못했어요. 저희 이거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희 배드 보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조명도 없어서 아무것도 안 나오죠? 네, 배드 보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내가 아까 원래 뽑고 싶었던 게 이거였어. 근데 왜 이렇게 불안하지? 보여주면 시작이 되는 거죠? 그럼 잠깐 이거 읽어서만 생각을 해야 되죠?
슬기와 조이? 매력이 넘쳐서. 와!
성공.
아싸, 그래도 했네. <laughs>
다 똑같은 질문 아니죠?
아닙니다. 다 다릅니다.
오빠, 오빠, 한번 이렇게 봐봐요. 오, 다르네.
다른 겁니다.
재밌네. 아, 새로운 방식이야. 네, 30초 동안 아이 컨택 해주세요.
시작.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3초 동안 욕심나는 CF 리액션 해주세요.
시작.
맛있어. 아니요.
우리 예림이가 이제 20살이라니.
예림이 진짜 초등학생 때 봤는데. 내가 업어 키웠는데.
초등학교 5학년 때 봤는데. 뭐라는 거야, 저기. 밥은 내가 먹여 키웠거든? <laughs> 막 이래.
어머니가. <laughs> 뭐예요, 이게?
3초 동안 멤버들에게 사랑의 영상 편지.
시작.
지났지 않아요?
지금 시간 알려드릴까요?
지금은
3시. 편집.
이게 뭐야? 아, <laughs> 뽑아도 이런 걸 뽑지? 30초 동안 멤버들에게 사랑의 영상편지 부탁드립니다.
시작.
우리 레드벨벳 멤버들, 우리가 벌써 만난 지 정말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 그동안 항상 제 옆에 있어줘서 너무 고맙고 저희 멤버들이 있어서 저는 너무너무 힘이 돼요. 우리 스케줄도 너무 많아서 힘이 들잖아요. 그때마다 우리 함께 다 으쌰으쌰하고 서로 응원해주고 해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저는 우리 멤버들이 없으면은 아예 일을 못할 것 같아요. 뭐지? <laughs> 네, 그래서 사랑합니다. 지금 옆에 있네요.
저희 배드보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끝.
제가 첫 번째 주자였어요. 오늘 아침에 와서 peanut butter jelly 토스트를 먹었어요. 계란 후라이랑 당 충전과 단백질 충전을 했죠. 오렌지 주스와.
러비들을 위해 준비했죠. 저희 계란물 드실래요? 페인트 맛이 나는 계란물입니다.
원해요 에너지 차갑거나 아예 뜨겁게 Summer magic 반짝인 그 ocean 위로 난 벌써 날아.
아주 기가 막히게 찍었어요.
바람의 여신.
저요.
까맣게 다 타버릴 거예요. 아스팔트 온도 50도. 원해요 에너지 차갑거나 아예 뜨겁게.
나올 때마다 할 테니까 버전 여러 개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꼭 써주세요. 아스팔트 온도 50도. Wow.
아스팔트 온도 50도. Wow. 50도. Wow. 아스팔트 온도 50도. Wow.
오늘 꽃도 달고 메이크업도 했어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땀나요.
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웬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시간 제한이 있나요? 60초죠? 하나밖에 못하는 거예요? 근데 최대한 많이 해야지 좋은 거예요? 뭐예요? 더위를 피하는 방법.
시작.
네, 에어컨 바람을 쐬는 것보다 밖에 나가서 그늘에 앉아서 시원한 자신 있는 요리, 요새 그냥 새로운 요리를 도전해 보시고요. 요리 선물해주고 싶은 사람, 스태프분들 사랑해요.
다음 질문이요?
네, 끝!
이렇게만 보시면 지금이 어떤 날씨인지 가늠이 안 되시죠? 여기는 사우나예요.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누가 시켜서 하는 거야? 언제 가장 맥주가 땡기는지.
시작.
저는 피치를 제일 좋아하는데요. 자기 전에 항상 천천히 읽어야지.
됐고!
조이가 남자라면 웬디는 사귀고 싶다고 말했는데 조이의 의견은 어떤지.
조이?
시작.
한번 고백하면 생각해볼게요.
마음에 드시나 봐요?
노코멘트 할게요.
신경 쓰지 말아요. 난 잠시뿐일 테니까.
왜 TV가 저기 덩그러니 놓여있을까요? 과연 의미는 무엇일까요? 저도 여기 방금 왔기 때문에 잘 몰라요. 무슨 일이시죠? 또 왜 갑자기 이렇게 포인트 한번 알려주세요.
시작.
이것도 있어요. 약간 이거 태연 언니가 상어춤이라고 해요.
다음 질문이요?
상어춤. 팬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립니다.
시작.
네, 우리 러비들 기다렸죠? 저희가 또 빨간 맛에 이어서 여름곡으로 컴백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는 거. 안녕.
지단인 줄 알고 집었는데 물감이었어. 나만의 셀카 포즈 공개해주세요.
시작.
30초 아니고요? 3초에. <laughs> 사바나 and 하바나. 네.
시작.
하바나.
수고하셨습니다.
그렇게 간다고요?
현장입니다. 제가 지금 더위에 먹어서 말이 제대로 안 나와요. 마이크 이렇게 들어야 돼요? 더운 여름 이거 없으면 안 된다.
시작.
저는 콩국수요. 콩국수 이유? 없다. <laughs> 내가 파워되는 보양식이 있다면 콩국수요.
시작.
<laughs> 이유? 콩국수 러버입니다, 저는. 진짜 끝이에요? 이러고 또 있는 거 아니지? 와, 재밌네 이거. 안녕. 레드벨벳 시에요.
끝.
러비들을 위해 준비해또. 내 마음 받아줄래?
맞아 지금? 그래서 난 보여.
할로윈 분위기네요. 제가 오늘 메이크업을 세게 했어요. 오. 오. 눈을 감아도 눈이 있어요. <laughs> 오, 귀신.
안녕하세요. <laughs> 아, 힘들어. 둘째 날이에요, 오늘은. 오늘은 안 움직이네. 둘째 날.
어떻게 나오나요? 이제 밝아졌어요.
여러분, 이거 사실 제 뼈예요.
야, 너라고?
늑대 인간이야? 늑대 인간이었어.
야, 너 늑대야.
사람 아니었어. 늑대였어.
우리 아가예요. 제가 길들일 거예요.
언제까지 찍어요?
자신감의 근원지. 나의 자신감. 오늘 아주 자신감이 한껏 올라가 있어요. <laughs> 네, 좋네요. <laughs> 약간 검은 비닐봉다리 같기도 하고. <laughs> 빙수! 시작! 빙수! 시작! 빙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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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라면 먹고 싶다.
Bad girl.
네, 같은 부분.
Really bad girl.
Oh my god! Oh my god!